제곱 더하기 y의 제곱으로 표현될 거고요. 이제 BP의 길이는 루트 x BP 3,0과의 관계니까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으로 이제 표현되겠죠. 근데 이 b가 지금 3대 2니까 이렇게 곱하고 곱하면 3bp는 2ap가 되잖아. 근데 그놈을 제곱해버리면 얼마나 돼? 9bp의 제곱은 4ap의 제곱이 되겠죠. 이제 루트를 없앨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9배를 하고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9y 제곱, 이 i는 이제 ap의 제곱에다가 4배를 한 거 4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y의 제곱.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이걸 다 이제 전개를 해볼게. 그럼 9x의 제곱 마이너스 6, 9, 54, 54x 더하기 81 플러스 9y 제곱은 4x의 제곱 플러스 16x 더하기 16 더하기 4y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이항을 하면 5x의 제곱이 나오고 16을 빼면 마이너스 70x가 되고요. 16을 또 빼면 플러스 65 플러스 5y 제곱은 0이 되지. 이걸 이제 5로 나누는 거야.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14x 더하기 13 플러스 y의 제곱은 0 이렇게 되고요. 그럼 x 빼기 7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49를 빼면 49, 36이 되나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돼. 그래서 점 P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은 이제 x 빼기 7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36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AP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이제부터는 봐봐. 상황을 한번 봅시다. 여기 마이너스 2,0이 이렇게 있고요. B 3,0 이렇게 있어요. 했더니 7, 0 일단 치울까? 7,0과 4, 2. 자, 이제 이런 원이 생긴 거거든. 이제 7,0이다라고 하고, 여기가 지금 1,0. 이제 거리가 이제 6대가 되니까 뭐 이게 지금 뭐 3대2 내분점이었겠죠. 이쪽이 이제 외분점일 거고. 자, 이게 지금 그 원인데 이 위를 이제 P가 움직일 수 있단 말이야. 맞지? 근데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럼 이게 지금 뭐는 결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AB의 길이, 즉 밑변의 길이는 결정되어 있는 상태죠. 이게 5로 결정되어 있어. 그럼 뭐가 가장 크면 된다? 높이가 가장 크면 돼. 높이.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알겠죠? 그럼 당연히 언제일 때다?
이렇게 X축과 평행할 때가 이제 가장 높이가 가장 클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P가 이제 이 지점에 와 있을 때가, 즉 이렇게 됐을 때가 높이가 가장 커가지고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클 때인데, 근데 당연히 이제 이게 반지름이 6이었으니까 이게 6이 되겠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5, 높이가 이제 6이 될 때가 이제 최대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알겠죠? 근데 그 다음에 PAB의 각이, 각 PAB가 이제 최대가 될 때는 또 이제 어떨 때일 거냐면, 어떨 때일 것 같노? 각이 가장 클 때는 P가 이제 이 원위를 막 움직일 수 있잖아. 그죠? 각이 이제 점점 점점 커진다 생각해봐봐. 이 각이 최대가 될 때라고. 당연히 접할 때가 접할 때. 그죠? 접할 때까지는 커지고 다시 지나가면 이제 작아지거든요. 접할 때가 이제 각이 가장 큰 상태일 거고, 이때 뭐를 구하시오? AP의 길이를 구하시오니까 여기가 P가 있고 여기가 A가 있는 거니까 반지름이 6이었고 여기까지의 거리가 9였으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81 빼기 36을 하면 얼마죠? 50, 45인가요? 그래서 이제 루트 45가 AP의 각이 가장 클 때 이제 AP의 길이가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886번 있죠? 저거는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886번에 두 문제 다 하나는 자치 문제고 둘 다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한번 해봅시다. 풀어보시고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풀어보세요. 근데 어려워. 못 푼다고 좌절하지 말고 자치방정식 구하는 거 너희들 어려워하는 거 알아요, 제가.
근데 한번 그냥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혹시 하실 분들은 집에 가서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 한번 봐봐. 이게 이제 자치의 방정식을 구하는 논리인데 논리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 알겠죠? 잘 보세요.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원이 있고요. 이제 반지름이 있고 중심이 원점이 이제 원이 하나가 있고 4,4에서 이 원 위의 점에 내가 껐어. 그냥 선분을. 선분은 무수히 많이 나올 거 아니야. 맞지? 그럴 때마다 생기는 그 중점들이 있을 건데 그 중점들을 이어보면 이제 어떤 도형이 생기는지를 묻고 있는 거라고. 알겠죠? 그럼 그 상황을 이제 이렇게 표현할 거야. 중점이 되는 놈을 우리가 large x, large y라고 할 거거든. 그래서 large xy에 대한 관계식을 찾을 건데, 근데 이 위에 점, 이게 움직이는 점이잖아. 근데 그 놈을 내가 xy라고 잡을 거라고. xy라고 잡는 이유가 뭐고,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뭘 만족하면서 움직이냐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를 만족하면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 small xy는 얘를 만족하면서 움직이고 있다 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large xy에 대한 관계식을 원한다 인 상태고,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4,4와 large x, y와 small xy의 관계는 이 둘의 중점이 지금 large x, y다 인 거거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중점 공식에 의해서 large x는 뭘 만족하게 되노? 이 둘의 합의 절반이 된다, 맞죠? 그래서 2분의 small x 더하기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large y도 마찬가지로 2분의 small y 플러스 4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알겠죠? 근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small xy에 대한 식이고 구하고 싶은 게 large xy에 대한 식이잖아. 그걸 처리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얘를 넘기고 얘를 넘겨가지고 small x를 large x로 표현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얘를 넘기고 얘를 넘겨가지고 small y를 2 large y 빼기 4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야. 이 상태에서 이놈을 집어넣어요. 이 아이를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 2 large x 빼기 4 이거의 제곱 더하기 2 large y 빼기 4의 제곱은 4다라는 식이 나온다, 맞지? 그죠? 이게 우리가 원하는 이 large xy에 대한 관계식이라고. 그럼 보면 이제 이걸 2를 뽑아내고 얘를 2를 뽑아내면 4의 x 빼기 2의 제곱이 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 안에서는 2지만 제곱 때문에 이제 4가 돼. Y 빼기 2의 제곱은 4가 되죠. 그래서 이 4를 나눠버리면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2의 제곱은 1이다라는 이제 원의 방정식을 알 수 있게 된다고. 근데 이제 이 애가 어떤 특징이냐면 잘 봐봐. 이 중심과 이게 이제 상황이 이제 이런 상황이거든. 여기서 접선을 딱 긋고 쭉 다 꺼보면 이 당연히 접선도 이제 중점을 지날 거 아니야. 그죠? 이제 이런 원이 만들어지는데 이 원은 여기 접선 꺼보고 여기도 이제 중심이 이렇게 있겠죠. 접선을 이렇게 딱 꺼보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뭐가 되겠노? 닮음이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 둘의 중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은 이 반지름의 절반이 되는 그런 이제 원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이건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고 나중에도 여러분들이 이게 1대1로 내분할 때 이제 이렇게 되고요. 막 2대1로 내분할 때도 있거든. 2대1로 내분하더라도 우리가 내분점 공식을 알고 있잖아. 그죠? 그렇게 이제 표현해서 알아낼 수 있게 되는데, 근데 그 이후의 모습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알겠죠? 그렇게 해보니까 이 중심도 얘를 2대1로 내분하게 되고 반지름도 이게 2대1이 돼버리면 전체 삼각형 입장에서는 이게 3대2가 될 거거든요. 그죠? 그것도 한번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어쨌든 이게 1번 문제였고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꼭 다시 해봐야 돼. 알겠죠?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한번 제가 해볼게요. 2번을 봅시다. 자, 원이 움직이고 있는데 3,6, 6,0에 대해서 삼각형 ABP의 무게중심의 G의 자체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것도 이제 동일한 내용이야. 점 P가 small x, y라고 합시다. 왜냐면 무게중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면 항상 이제 좌표에 대한 얘기라고 했죠. 이제 무게중심 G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제 large x, 이제 large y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우리는 PAB 좌표로 이제 다 표현되어 있거든요. ABP가. 그럼 이제 large x는 뭐가 되겠노? large x는 3분의 3 더하기 6 더하기 이제 x 좌표니까. 다음 large y는 3분의 y 좌표가 6, 0이네요. 6 더하기 0 더하기 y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3분의 x 플러스 9인 거고 얘는 3분의 y 플러스 6인 거거든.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small xy가 이제 이 위로 움직이고 있잖아. 그러니까 뭘 만족하냐면 small x 제곱 더하기 small y 제곱은 9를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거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 이 G, large x, large y에 대한 관계식 자체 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거라고. 알겠죠? 그럼 이제 또 동일하네. 넘겨가지고 small x는 3 large x 마이너스 9가 될 거고 여기는 small y는 3 large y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이걸 이제 저기다 넣는 거야. small x가 얘니까 얘를 여기다 넣고요. small y가 얘니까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3 large x 빼기 9의 제곱 더하기 3 large y 마이너스 6의 제곱은 이제 9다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이제 3의 제곱 뽑아내면 9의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얘도 9의 y 빼기 2의 제곱은 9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9를 나눠버리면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2의 제곱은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고. 이게 답이에요. 아시겠죠? 자, 오늘 너무 많이 달렸는데.